요한 계시록 알아보기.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책입니다. 대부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해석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종종 사람들이 자의적인 유추 해석으로 이단에 빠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본주에는 요한계시록을 너무 교리와 조직, 그리고 상징들에 대해 지나치게 해석하려 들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접근할 수 있도록 평이하게 주해를 시도했습니다. 혹시 그러한 부분을 더 알기를 원하신다면 구체적으로 다룬 다른 주석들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평신도들까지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쉽고 평이하게 접근해 나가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 일반적으로 요한계시록의 저자를 사도 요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저자인지를 밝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본에서 찾는 내증이고 다른 하나는 고대 전승을 통하여 증거를 찾는 외증이 있습니다. 1. 내증. 요한계시록은 요한 문헌 중에서 저자를 밝히는 유일한 책입니다. 저자는 자신을 요한이라고 계시록 앞부분에서 세 번, 마지막 부분에서 한 번 소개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을 계시록에 나타난 일들의 목격자요 참여자라고 소개합니다. 2. 외증. 주 2세기까지는 전통 초대교회에서는 만장일치로 세베대의 아들 사도 요한을 저자로 인정했습니다. 이레네우스, 클레멘트, 오리겐, 터툴리안과 같은 교부들 또한 저서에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시기. 요한계시록의 기록 기시에 관하여 학자들의 견해는 대체적으로 초기연대 주 64년과 69년과 후기연대 주 95년과 96년으로 양분됩니다. 확실한 증거들은 찾기 어렵지만 학자들 사이에는 후기연대, 즉 도미시안 황제 즉위 기간 주 81년에서 96년 말기인 주 95년에서 96년을 가장 선호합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장소. 사도 요한은 터키와 그리스 중간인 에게해에 떠있는 밧모섬에서 기록하였습니다. 이 섬은 로마 제국의 유배지로 사용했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증거로 인해 그 섬의 유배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수신자. 요한계시록의 수신자는 1세기 말엽 당시에 터키 지방 소아시아에 존재했던 7교회들입니다. 그 7교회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게아입니다. 요한은 분명히 주님께 직접적인 명령으로 계시록을 기록하고 7교회에 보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배경. 오순절 이후 기독교가 로마 제국 전역으로 급속히 확산됨에 따라 기존의 이방 종교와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종교에 대해 관대했던 로마가 주 1세기 말에 대제국을 건설한 후 황제 숭배 사상을 도입하였습니다. 마침내 로마에서는 본격적인 탄압이 시작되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동기. 요한계시록의 1차적인 기록 동기는 심각한 박해로 고난당하며 배교의 유혹을 받고 있던 당시 성도들을 위로하고 고난을 이겨낸 후에 있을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여줌으로써 용기를 갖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결과 이 땅에서 사단의 세력과 더불어 투쟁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특히 종말의 때에 사단의 박해를 받게 될 미래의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이후에 있을 심판 및 새 하늘과 새 땅의 도래를 보여줌으로써 승리하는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 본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인간의 세속적 역사 및 지금 보이는 하늘과 땅의 끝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본서는 종말의 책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임할 새 하늘과 새 땅 및 미래에 있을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본서는 새로운 시작의 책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 요한계시록은 이미 다른 성경에서 다룬 여러 기록들에 대해 최종적 성취의 성격을 지니고 띠고 있습니다. 본서에 나타난 기본 주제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즉 과거와 현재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미래의 일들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될 것입니다. 이를 자각하는 인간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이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2. 재림하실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인간 구원을 계획하셨고 이를 위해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인간 구원의 최종 계획은 필히 이루어질 것이며 그때가 바로 그리스도 재림의 날입니다. 3. 성도의 고난. 하나님 뜻을 거역한 사단은 인간을 미혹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며 이 세상을 환난에 빠뜨릴 것입니다. 이러한 환난은 역사 가운데 계속 있어 왔으나 역사의 마지막, 즉 그리스도 재림의 날 직전에 가장 심각한 형태로 임할 것입니다. 4. 마지막 심판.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구속사를 역행한 모든 무리들을 심판하신다. 이 심판은 역사상 있어 왔던 모든 심판보다 훨씬 심각할 뿐 아니라 다시 반복되지 않는 최후적 성격을 지닌다. 5. 신천지의 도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첫사람 아담의 타락 이후 계속된 인류의 범죄로 부패하였던 이 세상은 없어지고 오직 의와 평화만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할 것이다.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신천, 신지의 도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 1. 너본과. 1장. 왕이요 제사장으로서 영화롭게 된 그리스도에 대한 요한의 환상. 2. 이제 있는 일. 2장. 3장. 일곱 교회들은 오늘날 교회의 영적 상황을 드러내는 것으로 사도시대로부터 휴거될 때까지의 교회 역사를 예언적으로 묘사한다. 3. 장차될 일. 4장에서 22장. 교회의 휴거. 4장. 5장. 요한이 들림받은 마이너스 어린 양이 그의 하늘 보좌에 앉으신다. 7년 대환란. 6장에서 13장. 환란의 전반부. 6장에서 9장. 적그리스도의 발흥 마이너스 유대인과 그의 언약 마이너스 열방에 임하는 무서운 심판. 입맞은 14만 4천 명의 유대인 마이너스 하나님의 두 증인들의 전파 마이너스 본토로 돌아온 이스라엘. 환란의 중반부. 10장에서 14장. 더 이상 지체하지 않으리라. 적그리스도가 자기의 언약을 파함. 성전이 이방인에게 점령됨.
두 증인이 살해당하나 되살아남. 사단이 하늘에서 내던져짐 마이너스 짐승이 자기의 무서움을 나타냄. 환란의 후반부. 15장에서 19장. 마지막 일곱 재앙. 바벨론의 멸망 마이너스 아마겟돈 전쟁 마이너스 그리스도께서 땅으로 돌아오심. 그리스도의 천년왕국. 20장. 새 하늘과 새 땅. 21장. 22장. 미래에 이루어질 사건의 개요. 요한 계시록 각 장별 핵심 내용, 핵심 단어. 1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환상, 일곱 교회 인사, 영광스러운 인자의 모습 촛대 사이 요한의 사명 본 것, 현재 1 장래 1기록. 핵심 단어 계시 예수 그리스도 요한 일곱 교회 인자 환상 촛대 기록. 2장. 에베소 교회 칭찬 행위 수고 인내 이단 거부. 책망 처음 사랑 상실. 약속 생명나무 과실 서머나 교회 칭찬 환난 궁핍 서머나 당함. 경고 장차 받을 고난 사탄의 회당. 약속 생명의 면류관. 핵심 단어 에베소 처음 사랑 서머나 환난 생명의 면류관 이기는 자. 3장. 버가모 교회 칭찬 믿음 지킴 안디바 순교. 책망 발람 니골라당 교훈 용납. 약속 감추었던 만나 흰돌 두아디라 교회 칭찬 사랑 믿음 섬김 인내. 책망 이세벨 용납. 약속 철장 권세 새벽별. 핵심 단어 버가모 안디바 두아디라 이세벨 발람. 니골라당 감추었던 만나 새벽별 이기는 자. 4장. 사데 교회 책망 살았다는 이름 죽은 행위. 권면 일깨어 굳건히 회개. 약속 흰옷 생명책 이름 인정. 빌라델비아 교회 칭찬 작은 능력 말씀 지킴 이름 부인 안함. 약속 열린 문 하나님 성전 기둥 새 이름. 라오디게아 교회 책망 차지도 덥지도 않음 부유하나 실상 가난. 권면 불로 연단한 금 흰옷 안약 사서 발음 회개 문 밖에서 두드림. 약속 보좌에 앉음. 핵심 단어 사데 죽은 행위 빌라델비아 열린 문 라오디게아 차지도 덥지도 않음 문 밖에서 두드림 이기는 자. 5장. 하늘 보좌 환상 보좌 앉으신 이의 손에 일곱인으로 봉한 책, 책을 펼 자 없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봉인 떼시기에 합당 천상 예배 네생물 24장로 천만 천사 만물 어린 양 찬양. 핵심 단어 보좌 책 일곱인 어린 양 합당 천상 예배 찬양. 6장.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심 심판 시작 네 생물 네 말 다섯째인 순교자들의 호소 여섯째인 큰 지진 천체 변화 피할 곳 없는 심판. 핵심 단어 일곱인 네 말 흰 붉은 검은 청황색말 순교자 심판 진노. 7장. 14만 4천명 이스라엘 자손 중 인 맞은 자들 구원받은 유대인 상징 흰옷 입은 큰 무리 능히 셀 수 없음 모든 민족 환난 통과 하나님의 보호와 위로 어린 양이 목자됨 눈물 닦아주심. 핵심 단어 14만 4천 인 맞음 흰옷 입은 무리 큰 환난 어린 양 목자 위로. 8장. 일곱째 인을 떼심 하늘 잠잠 일곱 나팔 일곱 천사 첫째 나팔 땅 나무 풀 3분의 1 둘째 나팔 바다 3분의 1 셋째 나팔 강과 물샘 3분의 1 쑥물 넷째 나팔에 달 별 3분의 1.
핵심 단어 일곱째인 일곱 나팔 자연계 재앙 3분의 1. 9장. 다섯째 나팔 무저갱 열림 황충이 재앙. 마귀의 역사. 여섯째 나팔 유브라데 네 천사 놓임 2만만 마병 재앙 회개하지 않는 남은 자들 우상 숭배 죄악. 핵심 단어 다섯째 나팔 황충이 마귀 여섯째 나팔 마병 회개하지 않음 우상 숭배. 10장. 힘센 천사 작은 두루마리 가짐 요한이 작은 두루마리 받음 입에는 꿀 배에는 씀. 하나님의 말씀 요한에게 다시 예언할 사명 주심. 핵심 단어 힘센 천사, 작은 두루마리, 말씀 달콤, 씀, 예언 사명. 11장. 하나님의 성전 측량, 두증인 권능, 예언, 순교, 부활, 승천, 일곱째 나팔 하나님 나라 도래 선포, 24장로 경배, 심판, 상급, 언약궤 보임. 핵심 단어 성전 측량, 두증인, 예언, 순교, 부활, 승천, 일곱째 나팔 하나님 나라, 심판, 언약궤. 12장. 해를 입은 여자 이스라엘. 교회, 아이 예수 그리스도, 붉은 용 사탄, 하늘 전쟁 미가엘과 용, 용이 땅으로 쫓겨남 여자를 박해함, 여자의 피함 용이 여자의 남은 자손 성도가 싸움. 핵심 단어 여자 아이 용 사탄 하늘 전쟁 쫓겨남 박해 남은 자손 성도. 13장. 바다에서 나온 짐승 적그리스도 세상 권력 용에게 권세받음 참람된 말 성도 박해 땅에서 올라온 짐승 거짓 선지자 종교 권력 바다 짐승 숭배 강요 짐승의 표 이마 손 매매 금지 짐승의 수 666. 핵심 단어 바다 짐승 적그리스도 땅 짐승 거짓 선지자 용에게 권세 박해 짐승 숭배 짐승의 표 666. 14장. 시온산의 어린 양과 14만 4천명 구원받은 자들 새 노래 새 천사의 메시지 영원한 복음 바벨론 멸망 경고 짐승 숭배 경고 성도들의 인내 계명 지킴 예수 믿음 땅의 추수 곡식 추수 진노의 포도송이. 핵심 단어 시온산 14만 4천 새 천사 영원한 복음 바벨론 멸망 짐승 숭배 경고 성도의 인내 추수 심판. 15장. 마지막 일곱 재앙 하나님 진노 유리 바닷가 이긴 자들 모세 노래 어린 양 노래 일곱금 대접 준비 진노 가득. 핵심 단어 마지막 재앙 일곱 대접 이긴 자들 모세 노래 어린 양 노래 진노. 16장. 일곱 천사가 일곱 대접을 쏟은 본격적인 심판 악한 혼대 바다. 가. 물샘 피해 뜨거움 짐승의 왕자 어두워짐 유브라데 강마름 동방 왕들길. 예비 아마겟돈 전쟁 큰 지진 큰 우박 회개하지 않음. 핵심 단어 일곱 대접 심판 재앙 아마겟돈 전쟁 회개하지 않음. 17장. 큰 음녀 바벨론 많은 물 위에 앉음 세상 권력. 음란 상징 짐승을 탄 여자 진노의 포도주 성도들의 피에 취함 짐승의 정체 음녀의 멸망 짐승과 열 뿔이 미워하여 멸함. 핵심 단어 큰 음녀 바벨론 짐승 진노 음란 성도 박해 멸망. 18장. 큰 성 바벨론의 멸망 선포 심판 땅의 왕들 상인들 선장들의 슬픔 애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명함 바벨론 멸망의 이유 제약 성도 핍박 급작스러운 멸망. 핵심 단어 큰 성 바벨론 멸망 애가 나오라 성도 심판 이유.
19장. 하늘의 큰 무리 찬양 바벨론 심판, 하나님의 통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 교회 준비, 흰옷 성도들의 옳은 행실, 백마탄 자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악한 세력의 패배 짐승, 거짓 선지자, 왕들, 군대 멸망. 핵심 단어 하늘 찬양, 바벨론 심판, 어린 양의 혼인잔치, 신부교회, 옳은 행실, 백마탄 자 예수 심판, 악한 세력 멸망. 20장. 사탄 결박 천년 동안 무저갱 갇힘, 첫째 부활 참여자들 그리스도와 천년왕 노릇, 천년왕국, 천년 후 사탄 풀려난 곡과 마곡. 미혹, 사탄 최종 패배 불못에 던져짐 흰보좌. 심판 죽은 자들 심판 사망과 음부 불못에 던져짐 생명책 구원받은 자. 핵심 단어 사탄 결박 천년 왕국 첫째 부활 사탄 패배 흰보좌 심판 사망과 음부 불못 생명책. 21장. 새 하늘과 새 땅 처음 하늘. 땅 없어짐 바다 없음 새 예루살렘 하늘에서 내려옴 어린 양의 신부 하나님 임재 장막 함께 계심 눈물. 사망. 슬픔. 고통 없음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심 생명수와 영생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이기는 자. 하나님 아들됨 기업 얻음 불신자 심판 불못. 핵심 단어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하나님 임재 눈물 없음 새롭게 하심 이기는 자 불못. 22장. 생명수강 보좌에서 나옴 생명나무 열매 잎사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그의 종들이 섬김 얼굴 봄 이름. 이마에 밤이 없음 주 하나님이 비치심 세세토록 왕 노릇 예언의 말씀 신실함 참됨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약속 내가 속히 오리라. 성령과 신부의 초청 오라. 두루마리 지키는 자들 복. 생명나무 나아감 문통과 가감 금지 경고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 핵심 단어 생명수강, 생명나무, 보좌, 섬김 다시 오심 속히 예언의 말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은혜.